저도 한때는 여느 의사와 다르지 않고 골다공증이 있으면 약을 처방하고 있었습니다. 최고로 비싼 약을 처방했음에도 불구하고 골다공증 치료가 효과가 없었던 사실을 경험하고 나니 약물 치료가 방정식의 절반 밖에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죠. 그러면서 골다공증에 대한 의료서적을 다시 들여다보는 과정 중에 제가 한없이 작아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골다공증 책 앞부분에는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골다공증 약물 치료는 비타민 D와 규칙적인 근력 운동을 전제로 한다 라는 부분을 다시 읽으며 내가 근력 운동에 대해 환자들에게 이끌어주는 것을 소홀히 했구나 라고 느꼈고 크게 반성했습니다. 당신의 골격을 지키기 위해서는 수직 위아래 체중의 부하를 가해야만 합니다. 첫 번째는 하체 운동에 논쟁의 여지가 없는 왕, 바로 스쿼트이죠. 올바르게 수행하면 흔한 골다공증성 골절 부위인 고관절, 대퇴골, 척추에 직접적인 부하를 줍니다. 그냥 스쿼트 하지 마시고요. 아령이나 캐틀벨을 하나 가슴에 이렇게 잡고 잔 받치듯이 양손으로 잡고 스쿼트를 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오버헤드 프레스는 척추뼈에 수직으로 부하를 가하는 환상적인 방법입니다. 아령을 사용하면 점진적으로 무게를 늘려가며 강도를 정확하게 조절할 수 있겠죠. 데드리프트는 위협적인 평판을 갖고 있지만 가장 유용한 운동 중 하나이며 덤벨을 이용하면 초보자도 안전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 엉덩이, 햄스트링, 그리고 척추를 지지하는 후면사슬 근육 전체를 만듭니다. 뼈 성장을 알리는 가장 빠른 방법을 원하시나요? 바로 충격입니다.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좀 안전한 버전으로 알려드릴게요. 튼튼한 의자 뒤에 서서 등받이를 가볍게 잡아 균형을 잡습니다. 그 상태로 제자리에서 가볍게 점프하세요. 중요한 것은 발이 지면에 닿을 때마다 다리, 고관절, 그리고 척추까지 전달되는 충격을 느끼는 것입니다. 너무 쿵쿵 뛸 필요는 없으세요. 의자를 지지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넘어질 위험이 없어 안전하게 뼈에 필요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